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실전사주풀이 팔자의 핵심을 읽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금명입니다. 임인년, 계축월, 경신일, 무인시. 어, 팔자 분석은 늘 어떤 기본 논리에 충실해야 되겠지만은 전체적인 팔자를 하나로 어, 짜깁기를 최대한 빨리 해서 어, 길흉운을 분석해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 명조도 경신일주 경금, 경신일주의 경금일간이 축을에 태어났네요. 그러면서 어, 축중의 계수, 뭐 천간을 보니까 축중의 계수, 신, 신중의 임수, 식상관 식신이 투관이 됐죠. 그러면은 이 경금일간이 축을이라는 환경에서 살아가는데 여기서 나온 계수, 상관과 식신의 어떤 그, 그 근거를 벗어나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어떻게 활용을 할 수 있을 것인가, 그것이 이제 어, 중요한 문제인데, 인년의 인시에 태어난 목이 있으니까 상관식, 상관식신, 상식생재, 그러니까 한마디로 식상생재의 흐름을 가지고 있는 명조라는 것이 이제 우리가 금방 읽어낼 수가 있죠. 그러면은 이제 일반 단순한 논리로 보면은 식상생재, 어떤 상관적인 어떤 기능과 재주와 어떤 특기를 가지고 재물을 벌어들인다, 이렇게 뭐 해석을 하면 바로 어 그냥 연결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상관의 어떤 뭐 기능이 아니라면은 말 그대로 이제 영업 비즈니스 뭐 이런 게 되겠죠. 어 뭐 무역도 가능하고 이런 게 되겠죠. 어 그러나 중요한 문제는 어, 우리가 식상생재는 다 모양이 그 자체만 놓고 보면 논리적으로 좋다라는 걸 어, 항상 음, 기초 이론에 다 나와 있는데 합리적인 어떤 그런 모양이라고 나와 있지만 식상생재의 그 구조도 팔자, 팔자의 구성 나름입니다. 어, 우리가 명리학이 어떤 음, 자연의 이치를 궁리하고 그 다음에 또 음양의 조화를 어떤 음, 근거로 해서 어, 발, 어떤 음, 발전된 학문인데, 어, 단순하게 경금이라는 인자가 축을, 특히 해자축 중에서도 자축을의 임계수는 그렇게 용이하지 쓰지 못한다는 것을, 아름답게 쓰기 힘든 인자라는 것을 명리를 하는 분들은, 어, 적어도 초급을 벗어난 분들은 다 아는 사실입니다. 문의상으로는, 논리상으로는 식상생재가 대단히 합리적인 어떤 그런 어떤 구조지만은, 그러나 어, 경금의 축을, 을의 계수, 상관, 임수, 식신은 그렇게 용이하게 쓰지 못한다. 왜? 그냥 단순 논리로도 이 찬기, 엄동설한의 차가운 어떤 냉동된 물이 나무를 기를 수 있습니까? 바로 그것이 어떤 자연의 어떤 뭐 물리적 현상이죠. 우리가 물상론에서 얘기하는 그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구조상으로는 상식생재로 흘러가서 조, 그 기본 조건이 어느 정도 구성이 갖추어졌다라고 보지만은도 여기 이 명조의 상관과 식신은 그 환영할 만한 그런 어떤 정도의 환영 상관과 식신은 안 된다. 그래서 단순하게 이 그런 상식 구조로서의 음, 운명을 읽어내면 안 되고, 어, 좀 더 대성적인 차원에서 음양론으로 어, 길흉을 나누는 것이 훨씬 더 이 명조 같은 경우는 합리적이다. 그래서 경금이 엄동설한에 출생했고 엄기가 대단히 충만한 상태에서 어, 개발이 어, 쉽지 않다. 어, 길한 어떤 운을 음, 기대하기가 쉽지 않다. 그래서 바로 볼 수 있는 게 운로에서 양의 운이 와야 됩니다. 이 명조는. 그래서 엄이 강하니까 양을 불러와야 된다는 차원에서 대운에서 양이 오나 오지 않느냐만 보면은 이 사주의 대세 분석은 끝나는 겁니다. 마침 이 주인공은 대운이 초장부터 양기로 흘러서 여기에 부족한 그 식상의 어떤 미흡한 다른 식상과 달리 우리가 잘 용이하게 쓸 수 있는 식상생재의 그림이 아닌 상태에서 이거는 음양으로 결론 지어야, 음양 밸런스로 결론을 지어야 되는 명조인데, 다행히 대운에서 양기로 쭉 흘러가기 때문에, 인묘진 사오미로 흘러갔기 때문에 상당히 이 주인공은 좋은 운을 맞이했다라는 것은 뭐 우리가 백 퍼센트 인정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 운로의 흐름을 보면은 이 인을 어, 살릴 수 있다.
재를 살릴 수 있다. 그래서 이 주인공이 건축업을 하는 업자가 되었다. 단 물론은 좋지 좋게 대세는 좋게 흘러가지만은도 근원적인 팔자의 어떤, 어, 어떤 바탕 자체는 그다지 그렇게, 어, 뭔가 유능한 사주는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 인지하고 명조감명을 해야 되는 그런 전형적인 그런 팔자다. 그래서 우리가 금수를 우리가 금수 식상관계를 금수백청이다, 뭐 이렇게 좋게 보는 경우도 있지만도 진정한 금수 백청이 되려면은 어, 가을 음, 신유술월 정도에서 임계수를 만났다면 그것은 어, 식상을 용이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운명이다. 특히 뭐 우리가 조로 따지면은 그 경신금이 어, 하월 정도에 태어났다면은 금 식상을 좀 더 용이하게 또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근거가 있다라는 것도 인식하면서, 특히 해자축 중에서도 자축월의 상관식신은 경금이라는 주인공은 아름답게 쓰지 못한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